양봉 했다가 안 한 지 한참 됐어요. 양봉을 이사 오기 전에 했었는데 그 벌 진드기 때문에 다 죽어가지고 그만뒀습니다. 그래서 벌 관련 썰 하면은 저번에 아빠가 그 벌을 한 마리인가 뭐, 뭐 잡아왔었나? 근데 그 여왕벌을 잡아 들어와가지고 집이 벌에 둘러싸였었어. 그때가 옛날이라서 가능했지 지금 했으면 아마 신고 들어와가지고 저희 잡혀갔을걸요? 이제 슬슬 말벌들도 좀 나올 때가 됐나? 다음 달쯤인가? 난 아직도 말벌의 그 날개짓 소리가 잊혀지지 않는다 진짜. 그때 딱 이 자리에서 방송하고 있었는데 아 진짜 난 누가 뒤 옆에서 선풍기 <laughs> 내 바로 그 옆에다가 튼 줄 알았어. 그래서 뭐지 하고 봤는데 방충망 밖에 <laughs> 말벌이 <laughs> 진짜 소리가 막 붕 하는 거야. <laughs> 아 이때까지 본 거는 그 작은 말벌들이었고 저게 진짜 말벌이구나. 저게 찐이구나라는 걸 내가 그때 알았지. 뭐 옆에 있으면 시원할 것 같던데. 물론 창문 밖이라서 제대로 좀 약간 필터가 된 거겠지만 와 진짜 나 아직도 그때 생각하면 무서웠어.